Even, much, more, a lot, lots, still, far, rather, a little, no, hardly는 비교급 앞에 쓰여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로 훨씬 무엇 무엇한, 더욱 무엇 무엇한 의 의미이다.
네. Even much more lot still far little little no hardly 이런 것들은 비교급 앞에 쓰여가지고 비교급을 강조하는 비교급 강조다. 물론 뜻은 훨씬 더 뭐뭐한, 더욱 뭐뭐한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지요. 근데 우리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나 뭐 대학생들이나 공시생들, 취준생들 이것을 아직도 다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못 만들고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나 봐요. 그 여러 친구들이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그러는데 저희 아하알아 English 채널 방송을 오랫동안 이렇게 접해온 친구들 같으면 이거는 아마 시작한 지 뭐 그냥 몇 주 안 돼서 이것들을 다 익혔을 텐데. 좋아요. Imagery화 해보세요. 왼쪽 그림을 보세요. 이 바닷가에서 그 파래, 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매생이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1번, 2번 작업 틀, 2번 맞지? 그 파래들을 모아라. 그 장면입니다. 그래서 이걸 알파, 베타, 오메가화 시키니까 2번 맞지 모아라 하는 것은 2번 맞지, 맞지, 모아, 모아, lot, a lot, lots. 두 번째입니다. 가운데 그림. 날씨가 추워서 파래를 뜯는데 거기다 이제 숯불을 갖다 피워놨어요. 그래서 숯 튈까 숯이 튈까 됐나요? 예. 그래서 이거를 빨리빨리 오래 두면 안 되니까 떨이를 하려고 하는 그 장면을 느끼세요. 파래 떨이더라. 예. 파래 떨이더라. 뭐야? Far rather a little까지입니다. 아, 들리노? Hardly와 no입니다. Hardly와 no. 처음에는요, 우리 말로 그냥 익히세요. 리듬을 타면서 2번 맞지? 모아라. 수틸 파래 떨이더라. 들리노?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 그 파래를 갖다가 저번 주에는 훨씬 더 비싸게 팔았는데 그런 것을 느끼면서 우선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내용들을 아무리 여러분들이 몇 분 이상 이렇게 반복해서 외우고 쓰고 소리내고 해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의미화 시켜주니까 2번 맞지 모아라 스틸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2번 맞지 모아라 스틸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2번 맞지 모아라 스틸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2번 맞지 모아라 스틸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그럼요. 2번 맞지, 2번 much. 모아라 모아 lot lots. Still steel. 파레떨이들아 파레러 little. 들리노 hardly와 no. 그 다음에 비교급이 온다는 거죠. 비교할 땐 훨씬 더, 비교급이 왔을 때는 훨씬 더 뭐뭐한, 더욱더 뭐뭐한 해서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라 우리가 어차피 익혀야 될 영문법 사항이라 한다면 있는 그대로 익힐 것이 아니라 뭔가 의미를 부여해서 위대한 여러분들의 언어 감각력을 발휘해서 여러분들의 어머님들께서 주신 우리말을 중심으로 알파와 베타화 시켜가지고 그 비슷한 소리와 알고 있는 쉬운 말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imagery와 장면화를 시켜주면 오랫동안 남는다. 그래서 이 선생님이 어렸을 때 참 생각이 많이 납니다만 저도 어촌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요. 파래를 이렇게 뜯고 있는 장면입니다. 2번 맞지? 파래들을 모아라. 예. 날이 추우니까 파래를 뜯으면서 숯불을 갖다가 피워놨어요. 스틸 파래떨이들아. 내 소리 들리노? 어저께, 아니 저번 주하고 비교할 때는 훨씬 더 저번 주가 비쌌었는데 그런 장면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스토리텔링화 하면서 자기화 시켜주자 하는 것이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예문을 보실래요?
This flower is even prettier than that.
이 꽃은 저것보다 훨씬 더 예쁘다. Prettier라고 하는 비교급이 왔네요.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 2번이 왔다 이 말이죠. 그죠? 그래서 This flower, 이 꽃은 than that, 저것보다 even prettier, 훨씬 더 예쁘다. 그래서 2번이 왔단 말이야. 2번이 오고 비교급이 와서 훨씬 더 더욱더. 아시겠죠? 잘 들어보시고.
This flower is even prettier than that.
네네. 그래서 비교급 강조하는 말 2번 맞지 뭐라. 스틸 파레터리더라. 내 말 들리노? 비교할 때는 저번 주보다 훨씬 더 비쌌었는데 이게 우리말로 익혀버리니까 그렇게 익히기 힘들었던 게 정리가 되더라. 예, 은선이 뭐? 12번? 아, 여러분들께 매번 얘기합니다만 제가 이걸 전부 다 하나하나 설명해 줄 수는 없어요. 여러분들이 이거 밑에 링크 돼 있잖아요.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데 보시면 지금 밑에 그 보시면 링크 돼 있어요. 거기 누르시면 그 원고 파일이 다 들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들 보시고, 아, 여기 부분이네요. 좋습니다. 그 부분을 한번 해 드릴게요. 좋습니다. 자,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들어보시고,
A fresh and merry heart is far better than money.
깨끗하고 즐거운 마음은 해서 heart이죠. 다음에 far better than money 그랬어요. 돈보다도 far better 훨씬 더 좋다. 키워드는 뭡니까? heart와 money지요.
A fresh and merry heart is far better than money.
heart와 money만 돋보입니까?
A fresh and merry heart is far better than money.
네, heart와 money만 돋보이게 들리냐고요.
A fresh and merry heart is far better than money.
자, heart 그랬어요. 마음입니다. 마음. 왼쪽에 따라오는 말 어떤 마음? Fresh and merry. 깨끗하고 즐거운 마음이네요. 다음에 뒤편에 money, 돈. 그런데 왼쪽에 따라져 나온 말 돈보다도 뭐하대? better. 훨씬 더, 왜? far가 있었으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런 말이지요. 됐나요? 한 번 더.
A fresh and merry heart is far better than money.
자, 여기에서 아까도 말했지만 far, 이 far라고 하는 게 better, better라고 하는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말이다. 역시 여러분들은 이 중요한 게 이거 아닙니까? 그렇죠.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 어떻게 익힌다? 어떻게 익힌다? 이렇게 익힌다.
선생님은 안 불러도 여러분들은 크게 부르세요. 2번 맞지 모아라 steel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한 번 더. 2번 맞지 모아라 steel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크게 혼자서 불러봐. 2번 맞지 모아라 steel 파레떨이들아. 들리노 비교할 땐 훨씬 더 비쌌었는데. 예, 그래 놓고 2번 맞지? 이게 뭐였지? 아, even much. More a lot 이거 뭐였었지? 아, more a lot less. Steel 파레떨이더라. 이게 뭐였지? 아, steel과 far, leather, leather. 어리더라, a little. 야, 들리냐? 들리노? 아, hardly no. 비교할 땐 비교급. 훨씬 더 비쌌었는데 이 말을 통해서 훨씬 더 뭐뭐하다, 더욱더 뭐뭐한 이걸 느끼면서 공부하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번 시간에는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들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..